섀도우 팔레트 완벽 비교 플라워노즈 인기 팔레트 3종 완벽 리뷰. 다양한 매력, 플라워노즈의 비밀을 소개합니다. 메이크업이 단조롭게 느껴지셨나요? 색상이 맞지 않거나 피부에 잘 밀착되지 않아 고민하셨나요? 이제 플라워노즈 스트로베리 큐피드 섀도우 팔레트로 그런 걱정을 덜어보세요. 핑크, 베이지, 브라운의 다양한 색감으로 단조로운 메이크업을 즐겁고 다양하게 바꿀 수 있습니다. 고발색과 부드러운 발림성 덕분에 모든 피부 타입에 적합하며 매트, 글리터, 새틴의 효과로 원하는 메이크업을 완벽하게 구현할 수 있습니다. 펄감 있는 미세한 입자가 눈가에 자연스럽게 밀착되어 오래 지속되는 메이크업을 경험해보세요. 지금 바로 플라워노즈 섀도우 팔레트를 만나보세요. 올여름, 눈부신 눈매 완성. 여름엔 지속력 있는 메이크업 찾기가 고민이시죠? 플라워노즈 한여름밤 동화 섀도우 팔레트 미드썸머가 그 답이에요. 브라운, 코랄, 블루 등 어떤 피부에도 자연스레 어울리는 색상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고운 펄 입자가 화사함을 더하고 매트, 글리터, 쉬머까지 자유롭게 연출할 수 있답니다. 부드럽게 발리고 고발색이라 하루 종일 매혹적인 눈매 유지 가능해요. 이제 이 팔레트로 화사한 여름 메이크업 완성해보세요. 쉘즈의 마법, 모든 피부에 꽃 피우다. 여러 피부톤에 맞는 아이섀도우를 찾는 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게다가 발색력과 지속력을 갖춘 제품을 찾느라 다양한 시도를 해야 하는 번거로움도 있죠. 이런 고민을 해결할 제품이 있습니다. 바로 플라워노즈 쉘즈 쥬얼 팔레트 조개 섀도우 팔레트입니다. 이 팔레트는 모든 피부 타입에 적합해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핑크, 그레이, 브라운의 트렌디한 색상 구성 덕분에 다양한 메이크업을 연출할 수 있으며 펄이 있는 고운 입자의 텍스처로 매트한 룩부터 글리터, 쉬머 효과까지 표현 가능합니다. 발색력과 지속력이 뛰어나 하루 종일 선명한 눈매를 유지해줍니다. 또한 부드러운 발림성으로 피부에 자극 없이 부드럽게 스며들어 초보자도 전문가처럼 메이크업을 할 수 있습니다. 플라워노즈로 당신의 아름다움을 한층 더 빛내세요.